자, 삼 단전 초반 오십 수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상대가 향소목으로. 자, 여기서는 눈목자로 한번 가볼까요? 잘 안 나오는 수인데, 아, 또 이거야? 오케이. 이거 제가 저번에 또 인공지능으로 검토를 했죠. 끊었을 때 원래는 이제 이걸 치고 맞고 한 칸 뛰는 이런 변화가 있는데, 자, 여기서 여러분 어떻게 두냐? 이거 치고 여기 치고 이거 치고 이어갑니다. 그럼 흑이 나쁘지 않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요거는 이제 나중에 요렇게 활용할 수도 있죠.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벌려둬도 충분해요. 요거 약간 좀 좁아 보이잖아요. 그럼 한 요 정도 가서 흑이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이거 왔는데 이런데 뭐 들어가, 들어갈까요 바로? 어디까지 오는 거야? 이거는 일단 다음에 밀리는 게 아프니까 밀어주고, 어차피 이 한 점은 그렇게 붙이거나 날일자 안 두면 어, 그렇게. 자, 붙이고 중앙 진출. 어허, 뭐야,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챙길 건 챙기겠다, 그런 뜻인가요? 오, 그거 나쁘지 않네. 일리가 있네. 한 번 더 밀어볼까요 이거? 자, 밀어서 날일자 정도 씌우는 수 보는 거죠. 우변은 이제 두지 않으면 이제 두 점머리 두드리겠다, 그런 얘기고요. 움직일 테면 움직여라. 일단 두드리고. 뭐야, 그렇게까지? 그렇게까지 오기 있습니까?
하나,
노골적으로 호구치고 빠지는, 빠지는 교환하고 요렇게 붙여서, 지금은 백도 여기가 급하니까 어, 충분히 이 싸움은 흑이 뭐 못할 이유가 없겠죠. 여기서 이걸 하나 막아두고 단수치고 이어서 갈 수도 있고, 아니면 여길 치고 뭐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일단 하나 막아서 선수 교환하고 이걸 치고 뭐 두 칸 정도 가는 게 좀 날 수도 있겠네요. 이게 좀 뭔가 깔끔한 느낌이랄까? 양곤마 느낌. 음, 이런 건 이제 악수 교환이죠. 호구 쳐서 그냥 지키면은 아무것도 아니잖아. 오히려 악수 교환한 거죠, 여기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이 교환을 한다고 해서 이쪽이 뭔가 봉쇄가 되는 게 아니니까. 자, 이러고 이제 날일자 유유히. 이거 두면은 이런 식으로는 한 칸 둘 수 있으니까 요렇게 약간 비껴가 볼까요?
둘,